안녕하세요 여러분, 쏘이입니다. 지금은 8시가 좀 넘었고요. 오늘은 노무사로서 좀 출근? 일일 출근을 하는 날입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노무사로서 실무를 담당하고 있진 않지만 대외적으로 비춰지는 그런 촬영은 가끔 있는 편인데 오늘 그날입니다. 그래서 10시까지 마포구로 가야 되는데 좀 늦었어요. 좀 거리가 집이랑 좀 멀어가지고 그래서 오늘은 특별하게 이렇게 귀걸이도 했고 옷도 좀 약간 포멀한 복장으로 입었습니다. <laughs> 머리는 그냥 묶었고요. 어떻게든 되겠죠. 여기다가 롱패딩에 백팩을 메고 갈 겁니다. <laughs> 그럼 이따 봐요. 대본을 지금 외워야 되나요?
화를 내시면서 하시면 돼요.
아, 화를 내라고요?
네.
신입사원이라 휴가를 못 쓰고 있다고요? <laughs> 신입사원이라 갑자기 휴가를 못 쓰... 아, 다시 할게요.
네. 톤을 좀 자연스럽게.
아, 네.
예.
<laughs>
강한 리액션으로 예, 갈게요. 자연스럽게.
노무사이자 여행 크리에이터로 활동하고 있는 저 쏘이가 신입사원을 위한 5가지 꿀팁 지금부터 공개합니다.
너무 잘하시는데요?
역시 유튜버셔. 근로기준법상 근로자는 연차 15일에 다시 할게요.
네.
아, 죄송합니다.
네, 갈게요.
네. 네. 하지만 연차 신입사원 때 해고 예고를 해야 한다는 걸 감정하면 좋을 텐데.
바뀐 거죠?
아니, 또 바뀐 건 아니에요. 원래 있던 내용이에요. 네.
이게 30일 전에 해고하는 걸 말 안 해주시면 해당 금액 지급된다는 거죠.
네. 네. 모든 경로의 출퇴근길 사고, 모든 경로의 출퇴근길 사고, 모든 경로의 출퇴근길 사고에 산재 처리가 가능하게 되었습니다.
아.
오, 진짜? 헐, 말도 안 돼. 와! 살 빠진 거야?
나? 아니, 다시 쪘어.
다시 왜 쪘어?
술을 많이 먹었더니 다시 찌더라.
아, 진짜? 표정이 좋아졌다. 요즘 살만한가 봐.
소희 네가 살 빠졌는데?
나 살 빠졌어. 이거 직장인의 상징. <laughs> 뭐라 그래? 패딩 조끼. 아, 이 오빠는요, 제 직장 동료입니다. 끝났지. 전 직장 동료입니다. 네, 전 직장 동료고, 얘는 뭐라 해야 돼? 얘도 직장에 잠깐 몸담았던, 지금은 유튜버를 준비하고 있다고 하시네요. 맞죠? 운동.
괜찮네.
네, 진짜 추천해. 너무 재미.
좋아. 근데 그게 네 적성에 맞아서 그래.
응, 맞아. 적성에 맞아야 되고, 일단 적성에 맞는다는 게 욕을 먹어도 그냥 대수롭지 않게 넘기는 게 좀 필요하고, 내 주변에 다 하고 싶은데 시작을 못해서 문제지. 얼굴 공개는 좀 신중하게 하는 게 맞는 거 같아.
다 퍼져가지고.
보이스피싱?
그래 나 보이스피싱 또 왔어. 최근 이번 주에만 두세 번 왔어. 그래서 한 번은 녹음하고 한 번 녹음 안 했는데 한 번은 나한테 아예 소환장을 보내겠다고 그러는 거야.
나
나한테 개인정보도 안 물어보고 출석하셔야 된다고 소환장 보내드릴 테니까 그거 확인하시고 출석하시라고 그러는 거 갑자기. 그래서 지금 그게 또 레터 피싱이라고 있대.
아, 진짜?
어.
아, 그런 것도 있구나.
그걸 보내? 진짜.
빨리 해, 유튜버. 공지가 필요해.
아, 고프로 들고 왔어.
응?
고프로 울산에서 들고 왔어.
아 진짜?
어.
아 진짜? 소개 좀.
물어볼까? 이미 작정하고 온 것 같아. 너 알던데?
아, 나 알아? 나 솔로라고 해. 나 성격 많이 좋아졌어, 오빠.
응?
응?
너 성격 원래 좋았어.
아, 그래?
너가 회사 생활이 안 맞았어. 너의 성격이 회사랑 안 맞은 거지.
상극.
지금 이게 잘 맞는 거야.
어? 아, 이거 완전 잘 맞지.
소연이 우리 뭐냐, 집체교육 할 때 족발 들고 동영상 찍을 때부터 알아봤어.
국제급 할 때 내가 족발 들고, 아. 근데 나는 오빠한테 진짜 고마운 게, 오빠가 나랑 산책할 때 그 얘기 했었어. 얘는 비춰지는 걸 해야 된다고. 그랬었거든? 기억나? 아, 정작 너는 기억 못하는 거지, 지금.
아니, 난 그 얘기를 하도 많이 했어가지고.
어, 맞아. 그래서 나는 그 조언이 진짜 도움이 엄청 됐어. 내 진로를 결정하는데.
그래?
그래서 나는 방송 쪽으로 가야겠다.
뭐 없어?
그래서 진짜 강사도 하게 됐고, 취준을 한번 시도하긴 했었는데, 그냥 나는 그 여행 간 게 진짜 신의 한 수인 것 같아.
응, 맞아.
다 필요 없고, 그냥 여행 간 게.